난중은 뭐라고요? 이거는 소마구간을 말하는 거예요. 소마구간. 꼭 잊어버리지 말아요. 소마구간에 소가 있는데 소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에? 소를 타고 있는데도 소를 찾고, 마구간에 소가 있는데 소가 없다고 잃어버렸다고 하는. 마구간이 어디요? 지구야. 지구에 내가 와 있어, 안 와 있어요? 내가 마구간에 지금 와 있는 중인데 소를 잃어버렸다고 여러분들이. 뭐 못 살겠다고 샀는 거야. 내가 와 있어, 안 와 있어? 아니, 소방서가 불이 나서 여기 와 있는데 소방서가 안 왔다고 계속 방방 뛰면 됩니까? 불 꺼지러 와 있어, 안 와 있어? 와 있는데 아직도 여기 소방서가 안 왔습니다. 그러고 다이얼만 돌리고 앉아 있어. 맞아, 맞아요? 와 있죠? 소방서가 와 있다. 소마구간 가운데서 소를 찾고 앉아있어. 잃어버렸다. 소가 여기 와 있는데. 알겠죠? 그래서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도 저 사람이 가짜가 아니냐 이렇게 쳐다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 예수가 이야기했죠? 예수를 의심하는 자는 용서받지만 후에 오는 보혜사를 거역하고 의심하는 자는 뭐한 자는 용서받을 길이 없다. 획죄어천, 획죄어천. 하늘에 죄를 지은 자는 무소도야다. 기도해야 헛거야. 아무리 기도해봐야 헛겁니다. 네, 허경영에게 저거 가짜야, 저거 뭐 이상해 이런 말을 한 자가 기도해봐야 그 후손들은 전멸이야. 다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어. 지금 당장은 멀쩡해. 사지가 멀쩡하고 밥 먹고 멀쩡해. 자식들도. 슬슬 좀 지나보세요. 획죄어천이면 무소도해라. 하늘에 죄를 지면은 기도할 곳이 없다.